네, 이 아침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우리 같이 함께 말씀 읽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본문이 조금 깁니다. 오늘 본문은요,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아멘. 자, 오늘 이제 우리가 7장 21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봤는데요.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산상수훈의 마지막 가르침 부분입니다. 마태복음 5장부터 시작해서 7장까지 벌써 두 달 정도 저희들 산상수훈을 함께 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으로 산상수훈의 말씀이 이제 마무리가 되어지죠. 오늘 가르침의 말씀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21절 말씀에서 주여 주여 하는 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좀 봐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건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성도가 궁극적으로 도달해야 할 목표로 말씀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22절에서 그날에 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 심판날을 말합니다. 세상 시간이 끝나고 주님 다시 오셔서 심판하시는 때를 말하는데요. 그 마지막 때에 성도는 심판을 면하고 천국에 들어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성도라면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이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목표를 되새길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 세상에 머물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래오래 사는 것이 목표가 아니고 세상을 많이 누리는 것이 목표인 것도 아닙니다. 성도의 목표는 천국 곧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목표가 분명한 사람은 과정에 집착하지 않는다라고들 말합니다. 이 말은 수단이야 어쨌든 결과만 좋으면 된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죠. 과정에 집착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은 과정에서 찾아오는 어려움에 붙들리지 않아야 한다, 붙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어린이가 어른이 되려면 성장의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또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고 싶다면 힘든 훈련의 시간을 지나가야 하는 것이죠. 그 과정들을 기다려야 하고 수고를 감당하고 이겨내야 합니다. 그러한 과정 없이 결과로 바로 갈 수는 없는 것이죠. 성도에게 있어서 세상의 시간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한 과정입니다. 전에는 세상이 목표였지만 성도가 되면 세상은 여러분 목표에서 과정이 됩니다. 그리고 과정이라고 하는 건 기다려야 하는 것이고요, 견뎌야 하는 것이고요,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필요한 시간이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현재의 삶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원하지 않는 것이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건 내가 견뎌야 하는 시간입니다. 피하고 싶고 건너뛰고 싶더라도 견디고 기다리는 것은 여러분 필요한 시간입니다. 그러니 견뎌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필요한 시간만큼 채워져야 그 시간이 끝이 날 것입니다. 반대로 여러분, 지금 큰 어려움이 없거나 또는 최고의 순간을 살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그 순간도 과정이라고 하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거기에 안주하면 우리는 천국에 대한 목표를 놓치게 됩니다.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은 것이 사람입니다. 편하고 좋을수록 우리는 세상에 더 오래오래 머물고 싶어지고 더 많이 누리고 싶어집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면 우리는 영적인 것을 멀리하고 육적인 것에 집착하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그러니 삶에 별 문제가 없다면 오히려 내가 천국을 놓치고 살고 있지는 않은지 더 긴장하고 스스로를 돌아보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천국에 들어감에 관해 이러한 사람은 들어가고 이러한 사람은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떤 사람은 천국에 못 들어간다고 하십니까? 날더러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은 들어가지 못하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사람은 들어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산상수훈을 마무리하면서 주님의 말씀이 사람들을 명확하게 구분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좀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이렇게 구분하고 계신 건 여기서 처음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제법 흘렀지만 여러분, 산상수훈의 말씀이 처음 시작하면서 성경은요, 주님께 모인 무리들과 주님께 가까이 나온 제자들을 구분했습니다. 무리들이 모였을 때는 산에 올라가서 앉기만 하셨던 예수님이 제자들이 나아오자 그때부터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성경은 무리와 제자를 구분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산상수훈은 그 시작부터 무리와 제자를 명확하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무리로만 머물러 있는 사람들에게 진짜 제자가 되라, 제자로 살라라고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는 것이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는 것도 천국을 목표로 살아가는 것도 다 제자들이 하는 것입니다. 무리라 불리는 사람들은 겉으로는 천국을 소망하는 것처럼 보여도 실상은 천국에 무관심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주님께 모여든 무리들처럼 그저 주님께 뭐 하나라도 더 얻어가는 것만 바랄 뿐 진짜 천국 백성이 되는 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제자들만이 천국에 관심을 두고 천국을 고대하며 세상을 이기고 세상을 견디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산상수훈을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진짜 제자가 어떤 사람들인지를 보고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진짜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진짜 제자를 말씀하시기 위해서 무리와 제자의 비교를 통해서 가르침을 주십니다. 먼저 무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무리는 주여 주여 라고 말만 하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께 모여든 무리들은 주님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 나름 주님을 경험했고 주님을 나의 주라고 말하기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말은 나의 주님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정말로 주님으로 대접하는 사람은 아닌 사람들입니다. 입술로 누군가를 인정하는 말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인정은 행동에서 나타나는 법입니다. 아무리 웃는 얼굴로 사람을 맞이해도 그 사람에게 차 한 잔 내주지 않는다면 그건 상대를 환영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주여라고 하는 고백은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고 나의 왕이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나의 주인이시라면 나는 주님의 종인 것이죠. 여러분, 종은 주인이 명하는 것을 그대로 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입으로는 주라고 이야기하면서 실상 행동은 다 내 맘대로 하고 있다면 여러분, 그건 말만 주여지 실상은 전혀 주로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심하게 말하면 사기꾼이 사기치기 위해서 상대를 대접해 주듯이 뭔가 얻어내기 위해서 상대를 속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또한 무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남은 변화시켜도 정작 자신은 전혀 바뀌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합니다. 선지자가 뭡니까? 여러분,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사람들을 가르치고 이끄는 사람입니다. 무리는요, 그들이 가르치는 말씀을 통해서 누군가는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주님도 만나게 하고 신앙도 성장하게 하고 잘못된 삶의 변화도 나타나게 합니다. 하지만 남은 변화시키지만, 남은 잘하게 하지만 정작 자신은 전혀 바뀌지 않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살펴봤던 거짓 선지자들의 경우처럼 자기는 자기가 설교한 대로 전혀 살지 않으면서 남에게 지켜라, 살아내라 라고 말만 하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무리에게는요, 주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귀신이 쫓겨나고 많은 권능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건 그들이 사용한 주님의 이름이 능력이 있기 때문이지 그것이 그들이 주님을 진정으로 주님으로 따르는 제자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주님의 권위와 권능의 초월성은 그 자체로 강력한 것이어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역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에게 능력을 행하고 악한 세력을 무너뜨려도 무리는 그것뿐입니다. 정작 중요한 자신의 변화는, 자신 안의 불의와 악의 문제는 그대로 남아있을 뿐입니다. 무리는 여러분 그런 사람들입니다. 말만 주님이라고 하지 실제로는 다 자기 맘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역사를 일으켜도 그것이 누구보다 크고 탁월해도 무리는 자기의 삶은 조금도 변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제자는요, 그와 정확히 반대가 되는 사람입니다. 제자는 입술로도 주님이라고 부르지만 삶으로도 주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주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며 내 뜻과 내 마음을 온전히 복종시키는 사람입니다. 감정의 영역, 생각의 영역, 욕망의 영역 등 모든 것에 있어서 나를 쳐서 복종시키면서 때로는 이해되지 않아도, 때로는 손해가 막심해도 그런 거 계산하지 않고 주인이신 주님이 뜻하시는 대로 온전히 따라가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또한 여러분, 제자는요, 자기가 변하는 사람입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남을 가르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먼저 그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대로 자기를 고쳐가는 사람입니다. 무엇보다 제자는 남에게 말씀을 적용하기 전에 자기가 먼저 그 말씀을 붙들고 씨름하는 사람입니다. 혹여나 남을 변화시키고 남은 자라게 해놓고 정작 자기는 조금도 자라지 않는 것을 걱정하면서 무엇보다 내가 먼저 자라기 위해서 소망하고 애쓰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또한 여러분, 제자는 세상의 악의 문제에 대해서 아파하지만 또한 그 모습을 보면서 내 속에 있는 그 악도 정확하게 보는 사람이고 내 속에 있는 악과 씨름하는 사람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비판의 시선을 남에게 돌려서 남에게 바꿔라 고쳐라 하기 전에 나도 똑같이 죄인임을 고백하면서 내가 먼저 고치고 바꾸는 사람입니다. 내 속의 악의 문제와 더 많이 씨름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런 제자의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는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아니라 진짜 제자가 돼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 앞에서 여러분, 우리 자신을 냉정하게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눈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리입니까? 아니면 제자입니까? 주님 근처에 항상 있지만 그저 따라다니기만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내가 바뀌어가고 있습니까? 교회 안에 머물고 있으니까, 말씀을 듣고 성경을 읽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내가 제자인 것 아닙니다. 종교적인 열심이 가득하고 실제로 내 삶의 대부분이 신앙과 관련된 것으로 채워져 있더라도 여러분 제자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 것으로 내가 제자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여러분 마지막 날에 주님은 우리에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 내가 진짜 제자로 살고 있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혹여라도 제자라고 착각한 것이지 여전히 수많은 무리 가운데 하나로 머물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자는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행하는 사람입니다. 남을 행하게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행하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여러분 제자는 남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뀌는 사람입니다. 말로 남을 바꾸는 것을 넘어서 제자된 삶을 통해서 세상에 영향을 끼치는 사람입니다. 무리로 남지 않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서 제자로 살아가는 사람, 여러분 그게 우리가 되어져야 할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그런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제자로 살아가려는 모든 수고는 여러분 마지막 날 가장 아름답게 보상받게 될 것입니다. 24절 이하에서 예수님은 집 짓는 것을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무리에 속한 사람도 자기 나름의 수고가 있습니다. 무리에 속한 설교자도 설교 준비하고 실제로 설교하는 수고를 하는 것이고, 말씀을 가르치는 자도 이웃의 문제와 씨름하는 자도 다 집 짓는 것 같은 수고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수고가 아무리 대단한 것이라도 주님의 말씀은 그건 다 모래 위에 집 짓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자기의 열심으로 또 겉돌며 흉내만 내는 삶은 모래와 같아 지금은 열심을 내고 지금은 뭔가 그럴듯해 보여도 결국 인생에 찾아온 비바람 앞에 다 무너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열심은 내가 변하고 내가 자라고 내가 고쳐가는 인생은 여러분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습니다. 그 집 짓는 능력이 부족해서 남들 보기에 번듯한 모양으로 지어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행했던 모든 것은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건 여러분 마지막 날 가장 견고한 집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제자로 살아가는 삶을 포기하지 않고 감당하기 바랍니다. 많이 수고해야 하고 오래 견뎌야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제자로 살아가는 자는 마지막 날 그 모든 수고의 상급을 빠짐없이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삶도 이 소망을 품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제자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라이트하우스 양산의 성도님들, 이 새벽 묵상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모두의 삶이 정말로 무리 중에 하나가 아니라 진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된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근처에 그저 왔다 갔다 하고 머물기만 하는 그 수많은 무리들 가운데 하나로서가 아니라 한 걸음 더 주님께로 나아가며 주님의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내기 위하여 애쓰고 몸부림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진정 나 자신이 먼저 제자가 되는, 진짜 제자가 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아버지 그런 제자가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나는 정말 제자로서 살고 있는지 아니면 제자라고 착각했지 그저 무리에 불과한지 하나님 바르게 분별할 수 있도록 영적인 눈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오늘도 제자로 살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세상의 것 때문에 일희일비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천국을 소망하며 천국을 목표로 살아가는 사람들 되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두 번째는 주님을 둘러싼 무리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내가 변하는 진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대로 끝까지 따라 행함으로 마지막 날 수고의 상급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제자답게 살아감으로 상급을 놓침없이 받는 사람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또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우리 몸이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삶을 생각하면서 우리 중보하며 계속 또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